이러다가 야간전 걸리면 이제 그냥 아주 그냥 조져버리는 건데.
야간 있잖아, 새끼야.
아, 열상 있구나 이거는.
왼쪽으로 스폰해. 아, 오른쪽, 오른쪽, 오분나 오른쪽. 시가지로 간다. 따라와.
적응 안 돼. 뭐야, 형 어떤 거야? 이거야?
나 M1A2.
이거야?
어, 맞아. PSP 원래 안 되잖아, 시뮬에서는. 다 팀 킬 되는 거 알지, 너? <laughs>
아까 불안하다니까 지금.
왜?
내가 형 주포 날려버릴 뻔했잖아 저번에.
아니, 야, 나톤 딱, 나컷,
형 나 일단은 저거 뭐야 승무원도 다 멀쩡해갖고.
어, 뭐야?
아이고. 아이고.
<laughs> 아니, 빠!
어, A 먹는데?
에이, 막아, 에이, 막아.
아! 안돼!
아, 분간이 안 돼, 씨발, 탱크 분간이.
오케이, 잡았어.
아니, 어떻게 잡았어, 미친. 너 죽었던 거 아니었어?
아 근데 형 나 소화기 없어 지금. 불났어 엔진에. 아씨.
앞으로 쭉 이동하면, 앞으로 쭉 가봐, 그냥 앞으로 쭉 가봐. 무시하고 쭉 가봐.
어?
어? 빼, 빼, 바로 빼, 쏘고 빼, 쏘고 빼. 하, 니 봤어, 니 봤어, 한 대, 니 봤어, 지금?
워게임식 전차 운영.
나이스. 오케이, 그대로 건물까지, 건물까지, 건물, 오른쪽, 거기 그 건물 뒤로 엄폐. 하나 더, 보이지, 보이지, 하나 있었어, 하나 있었어.
어, 봤어. 어, 봤어.
나 하나 격파했고. 정면에, 정면에! 저 아군 탱크인가, 저거?
아군 탱크. 큰일 날 뻔했네 씨.
어, 깜짝이야, 씨발.
오케이, 엔진 날렸고.
다운? 아군 전차 교전 중.
어? 아! 아, 이거 은근 짜증나네 이거. 아씨. 가보자.
헬기가 너 노린다, 헬기가 너 노린다. 어, 건물 들어 엄폐. 나이스.
그대여 힘이 되죠.
뒤에 전차잖아. 2A5 전차잖아.
가리워진 나의 길 잃을 수 있도록
아, 어디 보고 쏘는 거야? 존나 잘 쏘네? 이분이 2kill이네?
그대여 길을 터주오.
와, 뭐야?
가려진 나의 길.
아니, 신문 이 새끼 잘 맞는 거 같은데?
오, 예! 도탄송.
왜, 격파?
맞아라 임마. 아, fuck that. 아, fuck that. 잠깐만.
연막 경계, 연막 경계.
이러면 안 돼, 이러면 안 돼. 그렇지.
제발 후진, 제발 후진, 후진, 후진. 그렇지, 그렇지. 나이스, 나이스. 아!
아, 강남고? 아군이지? 이거 아군이야?
어, 아군이야. 어, 저 앞에 아군이 아니야. 저 앞에 있는 건 아군이 아니야.
뭔 소리야?
저 앞에 있는 건 아군이 아니야. <laughs> 도와줘, 도와줘, 도와줘.
어디?
떼파공이요, 떼파공, 떼파공. Nice, nice, nice.
나! 내가 너 걸로 봐주면 돼. 너 거 보면서 같이 하면 돼. 어, 뭐야, 앞에, 야, 레오파 죽었는데? 야, 뭐야, 누가 나 밀어!
아, 나야, 쏘리.
왜 넣을게, 씨발.
형, 아까 나, 이게 뭐야?
야야야야! 나 잡았어.
나이스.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!
806, 806.
약실 나갔어, 약실 나갔어, 새끼, 약실 나갔어, 새끼, 약실 나갔어!
약실 나갔어. 오케이, 오케이. 돌격 앞으로, 돌격 앞으로. 응, 죽어.
와, 나 손 존나 난다, 우리 나 그치?
와, 대박이야.
오른쪽 사이드 조심, 오른쪽 사이드 조심. 내가 못 박게, 내가 먼저 앞서간다고, 내가 다섯 마리 테니까 너 앞으로 가지 말라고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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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내가 다 쳐가지고, 그냥 내가.
챌린저는 안 뚫려? 전차한테?
어, 뭐야?
와!
아니, 씨.
호호.
너무 저같이 생긴 거 아니야, 저 새끼 저거?
아니, 그, 내가.
아, 연막 때문에 안 보여. 연막 안 보여. 연막 때문에 안 보여.
<laughs> 연막탄 뭐야, 이거.
은하. 뒤로 뺄게, 뒤로 뺄게. 아니, 씨발, 뒤에 누가 막고 있어. 아, 시체구나, 시체. 아, 깜짝이야. 이런 맛이 있네, 우진아. 술이 몇 초인데? 야, 이 새끼 짱 깼네.
나 모은다, 모은다.
아, 저 뭐야, 저거, 저 뭐야, 저거. 저 뭐야, 저 위에 헬기, 헬기, 헬기.
형, 802, 802, 802.
어디, 어디, 어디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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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야, 저 둔덕 뒤에. 전차장하고 선행장치 내가 날렸거든?
내가 몸빵 할게. 내가 몸빵 할게, 우진아. 여기, 내가 가는 거?
어, 거기 오른쪽 둔덕 있잖아. 쓰레기 둔덕. 아, 형 일로 온다, 일로 온다.
어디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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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 뒤쪽, 뒤쪽, 뒤쪽. 그 골목으로 들어가고, 글로.
들어가, 일로 들어가.
어. 나이스. 806이었네? 오!
왜?
궤도 나가는데?
아니, 그거, 폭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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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격.
폭격이 아니었는데?
그러면.
뭔가 모종의 이유에 의한 궤도 절단이었는데?
모종의 이유로 의한.
주포 박살 내야지. 잠깐만, 주포 박살 낼게. <laughs> 아, 뭐야, 박살 안 났네?
<laughs> 아니 사이코냐고. <laughs>
하나 더 박살내자. 하나 더 박살내. 아! 이발로만 나섰냐? 아, 야! 페로비! 우무나 페로비!